무엇이 세상을 깨우는가? 누가 세상을 움직이는가? 세상을 숨쉬게 하는 에너지는 어디에서 시작되는가? 포스코에너지는 항상 고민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좀 더 깨끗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을까? 발전, 연료전지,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미래의 에너지를 끊임없이 생각하고 연구합니다.
어둠을 밝히는 에너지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인천 LNG 복합발전소는 국내 최초, 최대 민간 발전소로 지난 50여 년간 수도권에 안정적으로 전력을 공급해왔습니다. 최신 설비를 갖춘 발전소로 국가 전력 수급 안정에 기여하고 친환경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포스코에너지는 세상의 모든 것이 에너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최초로 제철소에서 발생하는 가스를 활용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부생가스 복합발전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포항과 광양의 산업단지에 공급하여 국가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폐광산 부지에 친환경 설비를 갖춘 삼척 석탄화력발전소를 건설함으로써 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겠습니다.
우리는 환경을 생각하는 녹색 에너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포스코에너지는 사람과 지구를 생각하는 기술을 연료전지에 담았습니다. 수소와 산소의 전기화학 반응으로 전기를 만드는 연료전지는 도심과 산업단지 내에 설치 가능한 친환경 고효율 분산전원입니다. 세계 최대 연료전지 제조사인 포스코에너지는 기술 개발에서부터 제조, 설치, 운영에 이르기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포스코에너지는 햇빛, 바람과 같은 자연으로부터 에너지를 만듭니다. 수년간 사용되지 않았던 폐염전 부지를 활용한 태양광 발전소를 비롯해 국내 최초로 생활 폐기물을 연료화하여 전기를 만들었고, 버려지던 생활하수를 지역 난방에 필요한 열로 변환시켜 따뜻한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또한 산업 폐열을 에너지로 만드는 반작용 스팀 터빈 개발 등 혁신적인 기술로 무한한 가능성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글로벌 종합 에너지 기업을 꿈꿉니다.
우리는 에너지가 필요한 곳은 전 세계 어디든지 찾아갑니다. posco 해외 첫 일관제철소인 인도네시아에서는 부생가스 발전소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최초 석탄 화력 민간 발전소는 전력 부족을 해소하고 베트남 산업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몽골에서는 석탄 열병합 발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밝히는 따뜻한 에너지를 약속합니다. 에너지 빈곤층을 위한 energy 드림 사회공헌 활동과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상생 경영을 통해 이해관계자들로부터 신뢰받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포스코에너지는 앞으로 글로벌 온실가스 감축과 통일 및 동북아 전력망 통합에 대비하여 에너지 이슈 해결에 앞장서겠습니다. 먼저 LNG 직도입 등 가스 사업에 진출하여 수익원을 다양화하겠습니다. 또한 수소경제 시대에 연료전지가 조기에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기술 개발에 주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지속적으로 선도해 나가며 친환경 에너지타운 조성 등 에너지 신사업 발굴을 주도해 가겠습니다. 이제 포스코에너지는 아시아를 넘어 아프리카 등 전 세계로 사업을 진출하여 posco 더 그레이트를 실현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종합에너지 기업으로 우뚝 서겠습니다.